역사 소식은 대역죄인에서. 안녕하세요. 대역죄인의 북한산입니다. 먼저 간추린 역사 뉴스 코너입니다. 지난 2주간 어떤 역사 뉴스가 있었는지 훑어보겠습니다.
한복입기가 우리나라의 새로운 문화재가 되었습니다. 문화재청은 3월 24일 한복입기를 신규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을 예고했습니다. 문화재청은 역사적 계승성, 향후 학술연구 자료로서 가능성이 큰 점 등을 뽑아 한복입기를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할 가치가 있다는 평가를 하였습니다. 이후 무형문화재위원회 심의를 거쳐 국가무형문화재 지정 여부를 최종적으로 결정할 예정입니다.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가 3월 25일 중국의 억지 주장 실태를 고발하는 영문 사이트 만리장성의 역설을 오픈했습니다. 만리장성은 길이가 약 6,300km로 알려졌으나 중국은 해마다 만리장성의 길이를 늘리고 있어서 2020년에는 북한의 평양까지 쌓았던 것으로 그 길이를 늘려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크는 만리장성 역설 사이트를 통해 만리장성의 원위치와 만리장성이 의도적으로 연장된 방식과 이유, 만리장성 역사 왜곡 문제가 중요한 이유 등을 설명했습니다. 또 만리장성 역사 왜곡으로 전 세계 청소년들이 고구려와 발해의 역사를 중국의 역사로 배우게 된다고 경고하며 만리장성 너머의 문제들과 중국의 문화 패권주의를 비판했습니다.
3월 29일 일본 문부과학성이 발표한 고등학교 교과서 검정 결과에서 위안부와 일본군의 관계를 나타내는 표현이 역사교과서에서 삭제되고 조선인 동원의 강제성을 나타내는 표현도 사라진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역사교과서만이 아닙니다. 지리, 정치, 경제교과서 등은 독도가 일본이 합법적으로 편입한 고유 영토이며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서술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과서 서술은 지난 2014년 일본 정부가 근현대사 관련 서술에 정부의 견해를 반영하도록 법을 개정하고 지난해 내각회의에서 종군 위안부, 강제 연행 등의 표현이 부적절하다는 결정을 내린 영향으로 보입니다. 일본 정부 주도의 역사 왜곡에 대해 대한민국 외교부는 유감을 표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31일 신라 왕궁이었던 월성의 해자 정비 사업 준공식이 있었습니다. 월성 해자는 2018년 12월부터 3년여간의 기간을 거쳐 복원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경주시는 안전시설물 설치를 마무리하는 오는 4월 중순에 시민들에게 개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낙영 경주시장에 따르면 야경의 명물로 떠오른 월정교와 더불어 월성 해자가 경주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국내 첫 레고랜드가 우여곡절 끝에 5월 5일 어린이날 개장 전 준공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레고랜드와 강원도는 연간 5,900억 원의 지역경제 효과, 2,200여 명의 고용 유발을 레고랜드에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개발 당시 발굴한 한반도 중부 이남 최대의 청동기 유적지 훼손 문제로 인한 학계와 시민단체의 반발은 현재 진행 중에 있으며, 한 시민단체는 최근 강원도와 시공사를 검찰에 고발한 상태이기도 합니다.